일 번은 이거다, 이 번은 이거다 이렇게 설명할 준비 다 하고 있는데 아빠가 그 리스트 보고 그래 너. 안녕하세요. 저는 피지에서 온 한국생활 삼 년차 에즈민타 싱이라고 합니다. 한국 이름은 신하늘. 반갑습니다. 그때 이렇게 한글 학교 다니면서 이렇게 원래 이름 그 본명 에즈민타를 발음하기가 좀 이렇게 어려워하셔서 다들 이렇게 원래 닉네임은 에지인데 즈 발음도 안 되고 에지로 변하고 또 이지로 변하고 전 그게 마음에 되게 안 들었어요. 그래서 순우리 말로 그냥 신하늘 이렇게 지게 된 거예요. 한국 오기 전부터도 한국말도 이렇게 어느 정도 하는 상태여가지고 한국까지 안 오면은 되게 아까울 것 같다 그런 생각이어서 이렇게 온 거예요. 지금 대학생이에요. 연세대학교 사 학년 정치외교학과. 그때 제가 이천십팔 년 팔월에 왔거든요. 근데 그 전 학기에 제가 피지에 있는 대학교의 법학과였어요. 근데 여기 대학교 합격했을 때 거기 자퇴하고 온 거예요. 어, 되게 못했어요. 법학과는 솔직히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거라 아무나까지는 아니고 <laughs> 공부는 어느 정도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완전히 잘하는 사람들 뭐 이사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잘하는 편 아니었어요, 저는. 지금도 별로. <laughs> 고등학교 딱 졸업하고 한국 대학교 알아보기 시작했거든요. 연세대, 코리아대 뭐 이런저런 거 다 알아보기 시작했어요. 근데 부모님도 그거 보고 그래 뭐 일단 넣어봐라. 어차피 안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셨으니까. 그래서 넣어봤는데 만약에 되면은 넌 꼭 장학금 받아야 갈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그때 그 소리를 듣고 장학금 받으려고 이렇게 이런저런 막 편지 쓰고 막 그랬는데 연대 합격했을 때 이메일 딱 온 거예요. 뭐 연세대 뭐 축하드립니다. 어? <laughs> 이렇게 열었는데 합격한 거예요. 엄마는 연대 됐다. 나 한국에 있는 대학교 나 붙었다. 그래서 엄마가 한번 전화해서 사귀냐고 한번 물어봐. 요즘 그런 거 많잖아. 막 축하드립니다 하고 전화해봤어요. 근데 진짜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가 참고 막 됐다고? 왜? 그런 생각이었어요. 근데 아빠는 되게 좋아하셨고 아, 우리 딸 뭐 외국 학교에 뭐 합격했다. 그러니까 부모님도 제가 합격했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엄청 막 좋아하셨는데 뭐 약간 긍정적인 쪽으로 약간 걱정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그때 대학교 합격하기 전에 아빠랑 한번 한국 왔었거든요. 근데 그때 아빠가 갔다 오고 피지 가서 뭐 친척들한테 계속 막 한국 너무 비싸다, 물가가 너무 비싸다 이런 소리만 하셨어요. 그런 것 때문에 뭐 생활비나 등록금 이런 것 때문에 걱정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일단은 저희 가족 모든 사람들은 뭐 저하고 제 언니하고 오빠도 다 너무 오냐오냐 키운 것 같아요. 그 당시엔 몰랐는데 한국 오고 나서 나 진짜 너무 오냐오냐 살았나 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기본적인 것도 할 줄 모르고 누가 나한테 욕 같은 거 뭐 하면은 바로 그냥 속상해하고 부모님이 저를 너무 약간 이렇게 지켜주신 것 같아요.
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마 부모님들은 그런 거 제일 걱정되셨던 것 같아요. 혼자 가서 어떻게 살 거냐, 약간 그런 거? 그래서 생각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. 너 거기 가서 아무도 없고 너 다 혼자 알아서 해야 되고 돈 관리도 네가 알아서 해야 되고 요리도 네가 알아서 해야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생각 좀 더 해보는 게 어떻냐. 네, 그렇게 하셨어요. 그때 제가 리스트 하나 만들었거든요. 아, 지금 생각하면 웃긴데 리스트에서 한국으로 날 보내야 되는 이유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다 적어놨는데 일 번 한국말 할 수 있다. 이 번 이미 합격했다. <laughs> 삼 번 독립하고 싶다. 뭐 이렇게 등등 뭐 한 이유 한 여덟 가지 제가 쓴 걸로 기억해요. 거의 밤새 그 리스트 쓰고, 저는 약간 아빠를 되게 무서워해요. 쉽게 이렇게 말 못 걸고, 아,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그냥 진지하게 무슨 얘기 하고 싶은데 막 울컥하는 거. 그런 성격이에요, 저는. 그래서 그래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그래서 하루 종일 막 이렇게 막 긴장하다가 결국엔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그 전까지 제가 열심히 준비해왔던 거, 뭐 대사관이나 여기저기 편지 쓰고 뭐 장학금 받으려고 하고 혼자 알아서 다 대학교 넣어보고 이렇게 하는 거 부모님 그거 인정하셨나 봐요. 그래서 리스트 준비하고 아빠한테 갔어요. 아빠한테 가서 아빠 앉아보세요. 저한테 할 얘기 있어요. 그래서 리스트 이렇게 준 거예요. 전 머릿속에 약간 그래 일 번은 이거다, 이 번은 이거다 이렇게 설명할 준비 다 하고 있는데 아빠가 그 리스트 보고 그래 한국 가. 나 많은 걸 준비했는데? 바로 이렇게 쉽게 아빠 어? <laughs> 아빠가 음 그래 등록금 어떻게 되는지 일단 알아봐. 내가 그거 해줄게. 진짜로? <laughs> 근데 옆에 엄마하고 언니도 있었거든요. 둘 다 완전 놀라신 거예요, 다들. 그게 아마 제가 했던 노력 보고 인정하신 것 같아요, 결국에. 근데 좀 섭섭했어요. 이렇게 <laughs> 밤새 준비했는데 <laughs> 바로 하시니까 <laughs> 헛노력이었죠. 그때는 이제 아무래도 물가가 다르니까 걱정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혼자서 돈 관리한 적도 없고 나한테 필요한 게 뭐냐, 어떤 거에 돈 사야 되냐 이런 거는 제가 그런 개념이 없었어요. 그냥 철이 없었던 거죠, 그때 솔직히. 근데 뭘 사든 계속 아빠한테 막 전화하거나 문자로 나 이거 사도 돼? 나 오늘 치킨 먹어도 돼? 약간 이런 거 계속 물어봤어요, 그때. 그것 때문에 되게 죄송했어요. 가족이랑 통화할 때 이번에 뭐 티비 살라고 했는데 그거 못 샀다, 아니 뭐 이런저런 거 못 샀다, 아니 뭐 이런저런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다, 그런 얘기 들었을 때마다 되게 죄송했어요. 나 때문에 이런 일 다 생기는 것 같고 만약에 내가 여기 안 왔었으면 좀 더 편했을까 하는 생각? 일 학년 일 학기는 다 아빠가 내주신 거예요. 근데 이 학기부터 제가 장학금 받기 시작했고 그것 때문에 살짝 덜 부담 드리는 느낌이었어요. 그래도 풀 장학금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등록금만큼이라도 제가 제 노력으로 할 수 있다는 게 그때 좀 뿌듯했어요. 아빠, 나 아빠가 너무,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서 내가 장학금 땄다 <laughs> 이런 식으로 아빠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저 때문에 알게 된 것 같아요.
저는 맨날 이렇게 케이팝 얘기하고 한국 음악 듣고 알고 나서 어디 나가서 한국이 어디 적혀 있다, 아니 뭐 한식당이다, 뭐 이런 저런 거 보면은 야, 야 저기 한식당 있다, 야 거기 한국 적혀 있다, 그러니까 너가 좋아하는 한국이야, 이런 식으로 <laughs> 얘기했어요. 자랑 엄청 많이 해요 진짜. 이렇게 맨날 부모님들이 우리 널 믿고 있다, 실망시켜주지 마라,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얘기들 뭐 응원하려고 잘할 수 있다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저희 엄마는 야 니네 아빠 네가 한국 갔다고 만난 사람마다 뭐 자랑한다, <laughs> 제발 실망시키지 마라, <laughs> 제발 공부 잘하고 와라, 그런 얘기 좀 많이 해요. 이제 요즘 피지에 한국 식당이나 샵 같은 거 좀 많이 생긴 거예요. 근데 거기 한국 사람들 많이 일해요. 그래서 아빠도 한국 사람 뭐 보면은 우리 딸 한국에 공부하고 있다, 연세대 연세대 막 이렇게 해요. <laughs> 부끄러울 정도로 자랑 많이 하세요. 막상 와보니까 좀 두려웠어요 솔직히. 한국 오기 전에는 한국은 되게 큰 나라다, 뭐 나도 이제 막 이런저런 거 보고 막 구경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막상 도착해보니까 그 기대가 그 두려움으로 바뀐 거예요. 너무 크다, 내가 여기서 어떻게 혼자 살아, 어떻게 돌아다녀, 그건 그런 생각밖에 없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삼 년 여기 살았으니까 적응 충분히 한 것 같아요. 이제는. 그때는 그냥 잠깐의 두려움이었던 것 같아요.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? 제가 그만큼 노력한 것 같아요. 그렇게 살기 싫었어요. 한국에 있는 동안 그냥 잠깐 유학 온 외국인으로 살기 너무 싫었어요. 그래서 뭐 한국 사람들이 자주 가는 식당들, 한국 사람들이 자주 이용하는 서비스 막 이런 저런 것들, 주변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도와주고 저도 이제 한국에 대해서 배우려고 노력하다 보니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한국 사람들은 의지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피지 같은 경우에는 모든 걸 다 엄청 느릿느릿하게 막 릴렉스하게 하거든요. 뭔가 잘 안 풀리면은 괜찮다, 좀 이따 하자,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뭐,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마인드 되게 뭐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근데 한국 와서 느꼈던 거는 이거 연습해야 된다, 이 숙제를 해야 된다, 이런 거 저도 그때 그냥 뭐 천천히 해도 된다 그런 생각이었어요. 근데 저의 그런 마인드 때문에 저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되게 죄송했어요. 전 그냥 이렇게 쭉 살아왔는데 그게 이제 와서 한국에서 피해주는 행동일지를 상상도 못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의지가 좀 더 생긴 것 같아요. 저는 그 부분이 좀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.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끝까지 해보고 최대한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 안 가게 해주는 건 그 부분 좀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. 한국 와서 여러 사람도 만나보고 경험도 그만큼 쌓이고 보는 시야가 넓어졌다라고 해야 되나? 그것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제가 한국에 오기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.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